그게 쌈장이지.
지금 안 돼, 비 오잖아.
커피 마실 거면. 아니, 일단 언니 불부터
노땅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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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땅 거미. 거미 거미.
고기 이거 귤 향이 좋다. 아니다, 구울 때 고기.
바위가.
아니, 이거 담아가면 되지 뭐.
아니, 고기
보고 있잖아요.
홍이야, 지금 안 돼.
이따가.
까만 봉다리 그냥 쓰레기 봉투 하나 가야.
고기 더 줄까요?
언니 이거를 다 김치에다
먹고 더 먹어.
그래, 그거 주세요. 배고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신다고 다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100% 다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 5팀 앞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시고 특히 유아, 영아 그리고 모든 분들 다 협조 정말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5팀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참고로 이제 술이랑 음료수는 지점장님이 지원하셨어요.
맞아요. 지점장님 감사합니다. 어차피 언니.
네, 저는 뭐 맨날 빠지고 <laughs> 왔다 갔다 내 맘대로 이래 하는데도 늘 언니라고 대우해줘서 고맙고
주스라, 승유야.
약간 멀리서 보고 가고 하는데 잘 봐주세요.
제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매일 김영준님한테 맨날 당하는 게 그것도 방금 아니야.
네.
유유한데. 여러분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라. 내 성격이야. 소리 질러! 아니, 한 곡씩 다 해야 돼.
먼저 얘기하세요, 빨리.
내가 니하오? 니하오? 삼성화재를 잘했구나 했는데 오늘 와보니 역시나 잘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소치하 하면 당치평 알죠? 소치하.
없어요.
회원님은 노래하고 춤출 때가
유선 탭 안 될 때 선도 지 맘대로 들고 가고.
맞아 맞아.
언니야 서랍에 넣어주고
다 던져놓고 그냥 가고.
내 출근 못할 때는 언니 니 출근해라.
아니 목이 돌아와.
이런 가치가 없습니다. 다들 부러워할 거예요.
네, 부러워요.
아니 인생에 3대 덕을 쌓아야지 만날 수 있어요.
이거 영주 추천.
죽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 영주 추천.
그렇죠. 이래가지고 뭐 살지요 뭐.
자,
우리 5팀에 그 팀장 해가지고 오른팔 왼팔 하는데 왼팔도 막 좀 반기부스 있는 상태로 지금 했지만은 그래도 뭐 같이 다 이렇게 저렇게 말하면 기분 나쁘죠. <laughs> 그렇지만 잘 굴러가고 있고 이래가지고 막 그 다른 팀장들에 비해서 뭐 어떤 데 보면 기도 죽고 막 이럴 때는
그럴 데가 없다.
안 그래. 내 보기보다 좀 그래.
기 죽는다.
아니, 그럴 데 없다고.
지가 소리 지를 때는 기가 죽을 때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그래서 뭐 효성이가 수석 팀장이 되는 날까지 뭐 팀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너.
찢어지는 한이 있어도 좀 밀어주고 안 됐잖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5팀 화이팅!
화이팅! 연술 언니 술 많이 미라. 아, 자. 어제 다 비비고 가요. 뭘 비비라고?
앞으로.
너무 좀 그랬는데 오늘 여기 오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편하고 좋습니다. 좋고 이게 지금 푸르름에 이게 보슬지도 아니고 이슬지도 아니고 중간비네요.
역시 회장님은 틀리네.
중간비고 계곡도 이렇게 물도 졸졸졸졸 샘물도 흘러가고 너무 좋네요. 오늘 우리 5팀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 짝지 김명수 무던합니다. 무던한 뭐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예전에 4팀 있을 때는 향기 언니 네 언니라고 그랬는데 우리 너무 좋더라고요.
좋아요. 좋아요.
5팀 우리 팀장님도 너무 좋고 감사하고 참 5팀이 잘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그 경아 알씨님, 저 유아 알씨
맞아요.
짜파게티하고 요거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내 컵.
내 컵 짝지 좋아.
내 컵. 오예, 내 짝지 화이팅!
만세!
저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막둥이로 이제 언니들이 다들 잘해주시고 오른팔 왼팔 다 잘해주셔갖고 우리 줄이 출근 안 할 때 제일 섭섭합니다. 우리 줄 출근을 다 100% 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미투야.
네, 원합니다.
우리 줄을 위하여.
우리 줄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오팀 화이팅!
성녀 만세!
아니에요.
아니, 옷 가져왔는데 수영장 간대요.
받아가지고 네.
맞아요.
어쨌든 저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저한테는 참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또 주변 분들한테 소개도 시켜줄 수 있는, 왜냐면 자기 보험을 잘 모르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저는 좀 많이 알아가서 참 되게 좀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쁘게 봐주시고
환영합니다. 일단.